안녕하세요. 심정섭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는 수시와 정시 중 어느 전형에 지원해야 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함께 알아볼 텐데요. 어, 이 학년 학부모님이나 일 학년 학부모님들 모두 이런 고민을 한 번 정도는 해봤고요. 이 학년 학부모님들이 아마 바로 더 많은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하신다면은 어, 좋은 정보를 얻어갈 테니까 끝까지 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어, 컨설팅을 다니면서 어, 많이 들은 질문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어, 첫 번째 질문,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어, 저는 학생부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으나 내신이 나빠서 수시를 포기하고 정시에 올인하려고 합니다. 좋은 전략일까요? 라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래서 대체 어, 내신은 어느 정도 되느냐 뭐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내신은 이 점 오 등급 정도고 모의고사는 한 현재 이 등급 내지 삼 등급 과목에 따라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런 학생이 과연 수시를 포기하는 게 에, 옳은 것인지 에, 한번 우리가 차근차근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이런 질문을 또 많이 해요. 교과 전형뿐만 아니라 종합 전형에서도 내신 등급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라는 이런 질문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잠시 후에 알아보겠지만은 물론 내신 등급이 종합 전형에서도 중요하지만은 내신 등급만으로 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 어, 이러한, 어, 질문, 여러분들 학부모님 어떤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 점을 좀 알아봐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대학 입시라는 게 어떠한, 어, 게 구성이 되는가, 즉 우리가, 어, 대학 입시의 삼 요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신 반영에 대해서, 종합전형 내신 반영에 대해서 학업 성취도의 평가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러한 것을 우리가 통해서 이런 질문, 그 다음에 학부모님들이 과연 우리 아이를 어느 전형에 지원해야 될지에 대한, 어, 궁금증을 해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어, 좋은 내용을 많이 포함하고 있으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더 말씀드리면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학 입시를 이루는 삼 대 요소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어, 교과 성적입니다. 그렇죠. 성적이 이제, 어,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 두 번째는 교과 활동, 그러니까 내신 성적을 이제 제외한 어, 나머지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비교과를 이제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생기부의 내신 성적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수능 성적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요소들이 대학 입시를 이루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요게 어, 개인에 따라서 어느 쪽에 강점을 갖는지가 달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 내가 수시를 지원할 거냐 또는 정시를 지원할 거냐 하는 이런 점에 대해서 어, 고민의 에, 어쨌든 시작점이랄까, 이것은 나의 강점이 무엇인가, 이러한 대학 입시의 삼 요소에서 나는 어떤 강점을 갖고 있는가, 즉 어느 곳에 강점을 갖고 있는가를 먼저 어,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대학 입시의 시작은 나의 강점을 파악하기, 즉 대학 입시의 삼 대 요소에서 내가 어떠한 강점을 갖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대학 입시를 이루는 어, 삼 대 요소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은요, 교과 성적은 어, 등급이 물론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등급이 위주로 반영을 하니까 이게 중요한데, 종합 전형은 어, 등급뿐만 아니라 원점수라든가 평균이라든가 표준 편차, 그 다음에 수강인원 이런 것들을 종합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교과 활동은 이제 비교과를 포함해서 말씀드리면 과목 세특이라든가 또는 개인 세트, 활, 어, 창태 활동 중에 이제 동아리라든가 진로 활동 또는 뭐 자율활동 이런 것들이 있겠죠. 뭐 그런 것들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담임 선생님이 적어주시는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이런 것도 우리가 교과 활동 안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능 성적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대학 입시를 이루는 삼 대 요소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은 어, 우리가 대학의 에, 입시 전형에서 어, 수시와 정시가 있잖아요. 그래서 수시 중에서 우리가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 그 다음에 정시에서 수능 위주 전형에서 이러한 대입의 삼 대 요소들이 과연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점검하고 나가볼, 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선 교과 전형을 보면은요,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과 수능 성적, 수능 성적은 뭐 다른 게 아니라 수능 최저, 그렇죠? 그래서 교과 전형의 경우는 대부분이 특히 이제 어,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어, 교과 성적에다가 수능 최저를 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요소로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교과 성적, 즉 내신이 좋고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 학생이라면은 교과 전형 쪽으로 우리가 지원하는 게 당연히 옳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교과 성적뿐만 아니라 교과 활동, 그렇죠. 생기부 전체적으로 보는 거니까 교과 활동이 중요하고, 수능 성적은 일부에서, 그러니까 일부 종합전형에서 수능 최저를 거는 게 있는데 이게 대부분이 상위권 대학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상위권 대학에서 수능 최저를 거는 것이 있기 때문에 수능 성적과도 관계가 있다. 그 다음에 정시 전형에서 수능 위주 전형이라고 하면은 이건 바로 수능 성적만을 대부분 반영하니까 수능 성적이 중요한 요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어떠한 전형에 지원할 건가 하는 것은 대학 입시의 삼 대 요소 중에서 내가 어느 쪽에 강점을 갖고 있는가를 가지고 우리가 시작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나의 강점을 최대한으로 살릴 수 있는 것이 그게 바로 대입의 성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이런 거를 한번 어, 비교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무슨 얘기냐면 A와 B, C라는 이런 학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 성적, 수능 성적, 교과 활동 이런 거를 제가 한번 어, 이렇게 비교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러면 A, B, C 학생의 강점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한번 어, 보면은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즉 A 학생은 교과 성적이 좋아요. 그 다음에 교과 활동도 우수합니다. 자, 그 다음에 B 학생은 어, 수능 성적이 우수하다는 강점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C 학생은 어, 교과 성적도 우수하고 수능 성적도 또 우수합니다. 그리고 이제 교과 활동은 이제 B와 C는 이제 보통 이 정도 수준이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첫 번째 요러한 질문을 하고 싶어요. 저는 뭐냐면 A와 B 학생 중에서 누가 더 실력이 있는 학생일까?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능 성적이 잘 나오는 학생이 이제 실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렇지는 않아요. 여기 나온 것처럼, 어, 교과 성적을 잘 받는 학생도 실력이 있는 것이고, 수능 성적을 잘 받는 학생도 결국 실력이 있는 학생이고요. 그 다음에 교과 활동을 열심히 해서 결국, 어, 학생부가 잘 되어 있는 학생도 그것도 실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런 생각을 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교과, 뭐, 교과 성적만 좋고 수능 성적은 안 좋으니까, 저 모의고사 성적이 안 좋으니까 나는 실력이 없어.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대학 입시라는 것이 교과 성적, 그 다음에 수능 성적, 교과 활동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그 다음에 어느 한 요소든지 그 다음에 두 개 요소 이런 걸 섞어서 우리가 뽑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실력이라는 것은 이런 세 가지 요소들에서 자기가 다 실력을 나타낼 수 있다. 그 다음에 생각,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결국은 어, 누누이 얘기했지만은 어, 대학 입시라는 것은 결국은 자기의 장점을 파악을 해서 그 장점을 키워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교과 성적의 장점을 갖고 있다면 교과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내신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자기 장점을 키우는 거고, 그게 바로 어, 어, 대입에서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는, 즉 모의고사 성적이 좋은 학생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 성적을 잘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자기가 어, 좀 더 유리한 전형에 지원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은요, 어, 장점을 키우는 게 단점을 보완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장점을 살리자. 이게 오늘의 이제 핵심 내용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제 학생들의 사례를 어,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A 학생인데요. 내신 성적과 모의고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학생은 어, 어느 쪽에 강점을 갖고 있을까요? 내신과 모의고사에서. 그렇죠? 보면은 내신 등급이 좋아요. 그래서 어, 이 학생의 경우에는 내신 성적, 즉 교과 성적이 우수하다는 강점을 갖고 있어요. 반면에 이제 모의고사 성적은 그거보다 조금 덜하죠. 자, 그래서 이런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 교과 성적이 좋으니까 교과 전형으로 지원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능 최저도 지금 물론 어, 현재 뭐 이 학년 학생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 재수생과 섞이면은 이제 떨어, 좀, 좀 등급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열심히 노력하면은 뭐 자기 등급을 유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능의 에, 모의고사 성적으로 볼 때 이 학생의 경우 수능 최저도 어느 정도 맞출 것 같으니까 요걸 가지고 어, 교과 전형으로 하면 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학생의 경우에도 어, 생기부가 만약에 잘 되어 있다고 하면은 잘 되어 있다 하면은 종합 전형으로 어, 지원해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학생의 강점은 뭐냐? 내신이 좋다는 것. 이게 강점이죠. 자, 두 번째 학생을 보겠습니다. 이 학생의 강점은 무엇일 것 같아요? 그렇죠. 바로 어, 모의고사 성적입니다. 내신에 비해서 모의고사 성적이 좋죠. 그러면 이런 모의고사 성적이 좋은 거를 잘 살려서 그리고 뭐냐면 정시전형 쪽으로 지원한다면은 유리할 것 같아요. 현재 내신 등급으로 봐서는 뭐 종합전형으로 지원했을 때 물론 될 수도 있지만은 어, 쉽지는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어, 정시전형 위주로 지원하는 것이 자기의 강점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C 학생을 봅시다. 이 학생은 어떠한 장점을 갖고 있을까요? 지금 봐서는 뭐 내신 성적이나 뭐 모의고사에서 특별한 강점이 없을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러한 강점을 갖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어, 수학의 내신이 좋아요. 그리고 과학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이 모의고사에서 생명과학 원이나 지구과학 원을 선택한 걸로 봐서 자연계 학생인 것 같아요. 자연계 대학을 지원할 학생인 것 같습니다. 근데 수학의 모의고사도 다른 과목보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런 학생 같은 게 강점이 뭐냐면은 내신 중에서도 특히 수학과학에 우수하다. 그러면 이런 학생은 만약에 어, 학생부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하면은 종합전형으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수능 최저도 어, 지금 보면은 어, 어느 정도 맞출 수 있으니까 어, 종합전형으로 어, 상위권 대학도 한번 도전해 볼 수도 있는 그러한 어, 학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기가 특히 어, 내신의 모두가 아니라 수학과학 쪽 자연계 학생인데 그쪽이 내신이 좋고 그 다음에 수학의 모의고사 좋다는 거를 강점을 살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또 한 가지는 이 학생이 뭐 종합전형도 괜찮, 어, 괜찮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논술 전형 있잖아요. 그러니까 논술, 자연계 논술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어, 수학이에요. 그죠? 수학의 내, 어, 모의고사 성적, 즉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어, 수능 성적이죠. 근데 수능 성적으로 삼 등급 이내에 들어오는 학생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에, 인서울에서 어, 경쟁력을 가지고 우리가 논술 전형에 도전했을 때 에, 합격할 확률이 높죠. 그 다음에 이, 어, 모의고사 성적으로 봐서도 이제 수능 최저를 또, 어, 맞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학생부가 잘 돼 있다면은 종합전형 쪽으로, 그 다음에 어, 아니면은 이제 논술 전형 이런 거를 이제 섞어서 우리가 하게 되면은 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 학생인데요. 이 학생은 어떠한 강점을 갖고 있을까요? 그렇죠. 이 학생 같은 경우도 어, 아까 C 학생과는 반대로 어, 국어나 영어나 사회 쪽에 내신이 어, 우수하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도 이러한 쪽에 이제 어, 좋은 어, 실적을 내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학생의 강점은 내신 전체적으로가 아니라 국어, 영어, 사회, 즉 어, 인문 사회계의 대학을 지원하는 학생으로서 어, 좋은 내신을 갖고 있는 것이고, 그쪽에 그다음에 모의고사 성적도 어, 그쪽에 좋은 어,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강점을 잘 살린다 그러면은 이런 학생 같은 경우는 만약에 어, 학생부가 잘 되어 있다 그러면 종합전형적으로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모의고사 성적도 어느 정도 나오는 걸로 봐서 수능 최저를 맞춰서 우리가 어, 상위권 대학에 종합전형으로 한번 지원하는 것도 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학생들의 어떤 장점이 무엇인가 이런 걸 가지고 어, 대학을 수시로 할 거냐 정시로 할 거냐, 수시도 종합전형이냐 교과전형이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어, 두 번째로 종합전형에서의 학업 성취도 평가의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과, 아, 즉 내신이죠. 이러한 성적이 종합전형에서는 정성적으로 평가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정성적으로 평가한다는 의미는 뭐냐? 그거는 바로 등급뿐만 아니라 원점수라든가 평균, 이수자수, 표준편차 이런 거를 봐서 종합적으로 하는데, 거기에다가 교, 아, 과목 세특을 또 포함해서 봐서 종합적으로 이제 평가를 한다. 즉 정성적으로 평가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쨌든 등급만 어, 반영하지는 않는다. 종합전형에서의 학업 성취도라는 게. 자, 그 다음에 어, 내신의 추이를 좀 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학년에 따라 학년이 올라가면서 내신 성적이 올라간다라든가 이런 굉장히 높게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려간다 거꾸로 그러면은 어, 좋은 평가를 이제 받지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신 성적의 추이도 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대학에서 어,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가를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어, 지금 나오는 자료는 어, 서울대의 학생부 종합전형을 할 때의 평가 방법의 자료로 어, 공개된 것인데, 예, 그걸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학생의 경우에 이 학년 때에 어떤 과목을 들었는데 등급이 삼 등급이고 인원이 이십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소수가 들은 거죠. 원점수는 구십사 점이고 평균은 팔십구 점이고 표준편차는 사 점 육입니다. 자, 이 학생은 분명히 소수가 들은 과목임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 어, 자기 진로와 관련이 있는 과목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니면은 난이도가 좀 높은 과목일 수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가 각오를 하고, 어, 도전 정신과 호기심을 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 과목을 들었다라고 평가를 하게 되면은, 어, 도전하지 않고 이렇게 피한 학생에 비해서는 더 좋은 평가를 얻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소규모 학교라든가 또는 소수 학생이 수강하는 이런 과목들을 의 경우에 자기 진로와 관련이 있다면은 적극적으로 들어라. 결코 불이익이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실제로 어, 몇 학생들에 대해서 어, 이러한 것들에 대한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A 학생인데요. 이 학생의 경우에 에, 확률과 통계라든가 또는 영어 일, 그다음에 화학 일, 생명과학 일에서 어, 등급이 삼 등급, 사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언뜻 보면은 아, 이런 정도의 등급을 가지고 어떻게 종합전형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 종합전형으로 이제 지원을 해서 합격한 이런 학생이 예가 되겠는데요. 자, 우선 등급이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인데, 이 학생의 확률과 통계의 원점수를 보세요. 얼마죠? 구십사 점입니다. 평균은 팔십사 점이에요. 표준편차는 십일 점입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평균이 높고 이 학생의 원점수도 높고 표준편차가 작다는 얘기는 집단이 몰려있다 이런 얘기고, 결국은 어, 이걸 통해서 이 확률과 통계라는 과목이 이 학생이 비록 구십사 점을 어, 원점수를 높은 점수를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치열하기 때문에 삼 등급을 맞을 수밖에 없었다. 그렇다면 이 학생이 그냥 삼 등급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일 등급이나 이 등급 못지않게 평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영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원점수가 구십육 점인데 삼 등급을 맞았어요. 비슷한 거로 이제 설명할 수 있고요. 화학원 같은 경우도 구십 점인데 사 등급. 평균하고 이제 좀, 어, 약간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어쨌든 구십 점을 맞는다는 것은, 어, 쉬운 일이 아닌데, 어쨌든 구십 점을 맞고 사 등급 맞고 생명과학도 사 등급을 맞았어요. 구십사 점인데. 그러니까 이런 등급만 가지고 이 학생의 학업 역량, 학업 성취도를, 어, 결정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어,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어, 아마 평가를 받을 때, 어, 삼 등급, 사 등급이지만 아마, 어, 최소한 뭐 이 등급 정도까지는 우리가 평가를 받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등급만 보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이 학생을 통해서 확인해 봤고요. 자, 그러면, 어, 다른 학생의 예를 보겠습니다. 학생 B가 되겠는데요. 이 학생의 경우에 에, 독서라든가 영어에서 원점수가 구십오 점, 구십육 점인데 석차 등급이 삼 등급, 이 등급 이렇게 돼요.
원점수가 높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어, 표준, 평균과도 이제 차이가 있는데도 이렇게 삼 등급, 이 등급이 나온 것으로 봐서 이게 수강하는 학생들이 아마 우수한 집단, 상위권이 아마 두터운 이러한 우수한 집단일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어, 비록 독서 같은 경우 삼 등급이지만은 어, 원점수라든가 그다음에 표준 편차, 그 다음에 뭐 평균 이런 거를 보고 그 다음에 과목 어, 세특을 이제 봐서 어, 우수하다고 판단되면은 일 등급이나 이 등급 이렇게 에, 이렇게로 이제 평가받을 수도 있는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영어 이 같은 경우에도 구십육 점 거의 만점 가까이 맞았는데도 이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뭐, 어, 백 점 맞은 학생들이 뭐 또 일 등급을 맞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학생 같은 경우도 그 영어 원점수로 봐서는 굉장히 우수한데 뭐 과목 세특 이런 걸 봐서 이 등급이지만은 뭐 일 등급으로 이제 평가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학생 같은 경우는 일반고의 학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 학생의 경우에도 일반고 학생인데요. 요거는 이제 어, B 학생과는 조금 상황이 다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학 일부터 시작해서 확률과 통계, 영어 일, 어, 물리학 일이 있는데, 에, 원점수들을 보게 되면은 뭐 팔십 점대부터 이제 칠십 점대까지 있어요. 그리고 석차 등급은 삼 등급입니다, 모두. 그러니까 팔십 점대에 있는 뭐 수학 일이나 확률과 통계 같은 경우에 에, 지금 뭐 평균이라든가 이런 걸 봐서 우수하긴 하지만은, 어, 우리가 삼 등급의 이런 평가를 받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과목 세특 이런 거에 따라 좀 달라질 수도 있지만은, 어, 아니면은 뭐 한 등급 정도 좀 높게 받을 수도 있긴 하지만은, 어, 위에 있는 비학생보다는 어, 조금, 어, 유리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단순하게 수치상으로 볼 때는. 자, 그런데 이 학생 같은 경우에 이제 물리학 일을 보게 되면은요, 어, 몇 명이 수강했냐면은 삼십칠 명이 수강을 했어요. 자, 소수죠. 그죠? 그런데 분명히 소수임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이 이제 성적이, 에, 이렇게 높게 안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했음에도 수강을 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어, 삼 등급으로 이제 평가를 했지만은, 어, 나왔지만은 이 학생 경우, 어, 자기가 본인이, 에, 소수 과목인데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그다음에 호기심을 가지고 들었다는 건 로서 높은 평가, 그 다음에 과목 세특이 또 잘 돼 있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이제 삼 등급이라도 이 등급 이렇게 이상으로 평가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 수시 지원, 정시 지원 단순하게 내신 등급만으로 결정하지는 말자.
아, 첫 번째 질문에서 학생이 어, 학생부 기록도 좋고 그 다음에 내신 이 점 오 등급인데 아, 나는 아무래도 수시가 불리하고 정시가 유리할 것 같아서 정시로 갈래요. 이런 선택이 옳을까요? 라는 이런 질문을 했었는데 모의고사 성적도 이제 과목당 한 이 등급 내지 삼 등급이니까 정시에서 그다지 큰 강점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학생부가 잘 되어 있다 하니까 종합전형으로 어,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를 맞추는, 즉 상위권 대학 쪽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어, 좋은 어, 결과를 낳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결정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종합전형의 내신이라는 것은 등급만을 어, 가지고 하지는 않는다. 평균이라든가 원점수라든가 표준편차, 과목세트 이거를 가지고 종합적으로 정성적으로 평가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어, 우리 아이는 수시와 정시 중 어떤 전형에 지원할까요? 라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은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